미황사 입구를 통과하니 마음 버리며 오르는 108계단 표지판이 보이네요. 처음부터 힘듦이 느껴집니다. 마음을 비우고 앞만 보고 최선을 다해 산행을 해야 합니다. 처음부터 거친 숨소리가 저절로 나오게 되네요. 멀리서 들리는 새소리가 정겹게 들립니다. 가까이서 들리는 숨소리는 전혀 정겹지 않네요. 갈 곳이 먼데 벌써부터 힘들어지는 기분은 어쩌죠? 꼭 목적지에 도달한 것처럼. 와, 다 왔다가 아니라 이제 시작이라는 점이 슬프게 하네요. 천왕문 뒤쪽에도 계단이 많이 보입니다. 천왕문에서 왼쪽 방향으로 가면 달마고도 둘레길이 시작됩니다.
뭐 말인지 알겠지?
선생님, EMP 까가지고 다 어떻게 하면 어떡하려고 그래.
자, 관음암터를 향해서 출발합시다.
조금 걸었는데 금방 땀이 나고 힘들어지기 시작합니다. 가다가 보면 미황사로 가는 표지판이 많이 보입니다.
헐, 미양 들렸다는데.
또 거기를 한 바퀴 도니까 오르는 거지.
한쪽 방향을 보고 가면 됩니다. 우리는 한 바퀴를 도는 거니까 먼 거리의 미황사 방향을 따라 관음암터로 갑니다.
가는 길이 1km 왔잖아. 지금 달마고도 미황사잖아.
멀리 보이는 산이 참으로 아름답습니다. 보이는 산만으로도 위압감이 느껴지는데 크게 돌아야 하니 걱정이 앞서네요. 나무를 보면 나무 이름 편말도 잘 되어 있답니다. 카메라에 신경 안 쓰는 경력 있는 출연자 같습니다. 카메라맨은 언제나 힘들죠. 산행이 길어서 과연 잘 찍어낼지 걱정이었습니다. 걷다가 산딸기를 발견했네요. 어렸을 때 산에서 따먹던 기억이 스칩니다. 네오를 사용해서 모두가 나오는 영상을 잠깐 담아봅니다. 나의 보조 카메라 네오. 가볍게 찍기가 좋지만 짐이 많아져서 많이 힘들어요. 처음 코스는 기분 좋게 걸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보이는 너덜이 우리를 반기네요. 하지만 이 너덜은 작은 편에 속합니다. 바로 멋진 너덜을 마주하게 됩니다. 너덜과 산이 어우러진 멋진 풍경이 펼쳐집니다. 이 너덜이 다가 아닙니다. 앞으로 가면 더욱 멋진 너덜을 만나게 됩니다. 달마고도는 산행하기에 참으로 좋지만 거리가 상당합니다. 그늘이 있는 길이 많아서 장점 중 하나이지만 최고의 단점은 거리에 비해 화장실이 없다는 것입니다. 특히 여름에 산행하거나 여성분들이 완주하기에는 어려움이 많은 듯 합니다. 산행을 하다 보면 탄성이 저절로 나오는 너덜을 만나게 됩니다. 참고로 너덜은 돌이 많이 흩어져 있는 비탈을 말합니다.
한 친구는 영상을 찍고 있는데 셀카를 찍고 있네요. drone 영상으로 이 멋진 너덜을 감상하시죠. 아름다운 자연의 신비를 느낄 수 있습니다. 천천히 한번 둘러보시죠. 이렇게 찍고 있는데 앞에 새가 지나가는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꿀벌이었습니다. 꿀벌이 이렇게 높은 곳까지 날아다니는군요. 수동으로 서클 촬영을 했어요. 조종하는데 난이도가 있습니다. 특히 가까운 곳에서 조종하려면 세심하게 조종해야 합니다. 한번 다시 도전합니다. 시계 방향으로 돌 때에는 조종기 스틱을 안쪽으로 모으면 됩니다. 이번에는 수동으로 드론이 촬영을 했습니다. 조종기로 후진과 고도 상승을 동시에 천천히 조종해야 합니다. 아무도 없는 오지에 4명만 있는 것 같네요. 이곳에서 멋진 사진을 남겨야죠. 팔로우 모드로 하고 친구들을 따라가려면 뛰어야 합니다. 첫 번째 스탬프 인증소인 관음 암터까지 조금만 더 가면 됩니다. 한 바퀴 돌 자신이 없다면 이곳에서 되돌아가는 것을 추천합니다. 자신의 능력과 상태를 잘 살피시고 도전하시길 바랍니다. 날씨가 최대의 변수가 될 수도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일기예보를 보고 방문을 취소한 것 같습니다. 저희들은 비를 맞고서라도 도전하기 위해 우비도 준비했답니다. 다행히 비가 안 와서 수월했지만 비가 왔다면 완주를 못했을 것 같습니다. 드디어 첫 번째 인증 구간인 관음암터에 도착했어요.
1시간 정도 걸었는데 첫 번째 인증이라니 이제 시작입니다. 끝까지 걸어갈 수 있을까 하는 두려움과 자, 이제부터 시작이야 하는 설레임이 공존합니다. 이 순서로 스마트폰에서 인증을 하면 됩니다. 관음암터 인증 완료! 이곳까지 2.7km를 62분 걸었고 263칼로리가 소모되었네요. 아직은 멋진 풍광과 즐거운 산행으로 웃을 수 있어요. 이제 두 번째 인증소까지 도착했습니다. 이제 점점 어떻게 나머지를 갈까 하는 생각이 더 앞서기 시작합니다. 문수암터에서 두 번째 인증을 하고 있습니다. 인증할 때마다 재미가 있긴 합니다. 관음암터에서 문수암터까지 약 1.3km 걸었고 40분 정도 걸렸네요. 인증 완료! 또다시 나타난 너덜 장관이네요. 위쪽의 아름다운 풍경을 잠깐 감상하시죠. 네오를 보내야겠네요. 신기하고 아름다운 너덜을 품은 산이 정말 웅장하고 멋집니다. 자연의 정취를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표지판을 보니 지금까지 온 거리의 3배를 가야 하네요. 조금만 힘을 내자 하고 마음속으로 외치게 됩니다. 그런데 또 표지판만 나오고 인증소는 아니네요. 제 시간에 도착할지, 체력이 버텨줄지, 코스에 맞게 가고 있는지 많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표지판은 잘 되어 있고 다른 산으로 이어지지 않아서 괜찮습니다. 세 번째 인증하는 곳인 노지랑골에 도착했어요. 하나씩 인증하는 맛이 있긴 하지만 아직도 4개나 남았어요.
너덜이 더 많은 게 있는 것 같아.
큰 너덜을 두 곳을 봤는데 여섯 번째 인증에 너덜이 또 있어요.
다음 너덜이라고 똑같이 돌만데가 너덜봉이라 그러거든요, 군대지.
그곳은 얼마나 더 멋질까요?
이거 이제 너들 거기 써있는 데는 완전히.
노지랑골 인증 완료! 산행을 하는데 난이도는 낮지만 둘레길 완주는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볼거리가 다양해서 꼭 한번 와볼 만한 곳인 것 같습니다. 거리가 먼 만큼 챙겨야 할 물과 음식도 많이 들어야 합니다. 산행을 하다가 두 분을 마주쳤는데 반대로 조깅하듯이 뛰어가더라고요. 어디를 가든지 고수분들이 있어요. 달마고도 둘레길 절반을 넘었네요. 이제는 되돌아갈 수 없어요. 아름다운 풍경에 취해 미소를 띄워봅니다. 가는 곳마다 새롭고 멋지네요. 탄성이 저절로 나옵니다.
아, 오, view가 그냥 아주. 아,
오늘 저기서 밥 먹는 거야?
도시랑골 네 번째 인증을 하는 곳입니다. 도시랑골 인증 완료! 이곳에서 점심을 먹었습니다. 많이 쉴 수 있어서 너무 기뻤답니다. 밥 먹고 걸어온 만큼 또 걸어야 한다는 게 두렵긴 하지만요. 점심은 핫앤쿡이라는 등산용 간편 조리밥입니다. 작년 가을에 한번 먹어봤는데 또 새롭네요. 겉봉지를 개봉하면 1번 봉지와 발열팩이 있습니다. 1번 봉지를 개봉하고 스프를 넣고 물을 표시선까지 부어주세요. 선도 유지제는 버리고 두 개만 1번 봉지에 넣으면 됩니다. 발열체를 개봉해서 겉봉지에 넣고 물을 부어주고 빠르게 1번 봉지를 안쪽에 넣어주고 그 다음에 신속하게 위쪽에 있는 지퍼락을 닫아줘야 합니다. 이렇게 바로 끓어서 금방 뜨거워집니다. 봉지가 많이 뜨거워 조심해야 합니다. 약 10분 정도 기다리면 밥이 완성됩니다. 만약 무슨 일이 있으면 아래로 조금 내려가면 금산 주차장이 있어요. 내려가서 택시 타고 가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았지만 밥 먹고 힘내서 완주해야죠. 항상 선두에 서는 친구는 밥 먹을 때도 먼저 먹고 있네요. 쇠고기 비빔밥은 이렇게 요리가 되었답니다. 산에서 먹는 따뜻한 밥이라니. 이 음식을 먹기 위해 물은 많이 준비해야 합니다. 라면밥은 600ml, 다른 밥 종류는 500ml 정도 필요합니다. 덥긴 하지만 따뜻하게 밥을 먹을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산속에서 무엇을 먹든지 맛이 있죠. 허기진 속을 채우고 쉬면서 충분히 에너지를 보충했답니다. 저 멀리 바다에 해무가 보입니다. 산에서 바라보는 해남의 다양한 모습을 볼 수 있네요.
이제 5km 정도 남았네요. 지친 기색이 가득합니다. 다섯 번째 인증 스탬프는 몰고리째입니다. 너무 반가웠나 봐요. 꼭 안아줍니다. 다섯 번째 몰고리째 인증 완료! 조금만 더 힘내자 다짐하고 열심히 걷고 있습니다. 이제 너덜에서 스탬프 인증을 하고 미황사로 가면 됩니다. 이곳은 편백나무 숲이네요. 향기가 좋습니다. 아래쪽에 도로가 보여서 안심이 되었답니다. 이 지점에 화장실이 있습니다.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아직도 4km나 더 가야 합니다. 좀 더 힘을 내서 걸어야겠네요. 현 위치가 이렇게 멀다니 믿기지가 않네요. 한 발 한 발 내딛는 걸음이 인생과 같습니다. 아픔을 견디고 또 견디고 앞으로 나아가지요. 오르막도 있고 내려올 때도 있죠. 때론 쉬어갈 때도 있습니다. 다치지 않게 조심히 걸어가야 하죠. 영상을 찍고 있으면 친구들과 거리가 멀어져 빨리 달려가야죠. 같이 가자! 마음속으로 외칩니다. 이제 3km 남았네요. 힘들어도 미소를 잃지 않고 또 앞으로 걸어가야죠. 2km 남았다는 표지석이 너무 반갑습니다.
아, 드디어 2.2km. 많이도 왔네.
여전히 빠르게 가고 있는 선두에 선 친구. 땀은 비오듯 쏟아지고 다리는 너무 아픕니다. 여섯 번째 인증 안내판이 보입니다. 너덜이라고 쓰여 있는데 너덜은 안 보이네요. 인증을 하고 조금만 가면 나와요. 너덜 여섯 번째 스탬프 인증 완료! 운무와 어우러진 산의 모습이 참으로 아름답습니다. 이곳까지 온 보람이 있네요. 인증샷을 안 찍을 수가 없네요. 멋진 모습을 남겨봅니다.
스키를 타고 내려가고 싶네요. 네오는 저를 따라오면서 잘 찍고 있어요. 비가 내리지 않아서 정말 다행입니다. 비가 왔다면 촬영도 완주도 힘들었을 것 같습니다. 목적지에 거의 다 왔습니다. 산행을 할 때에는 조금만 가면 다 와 이런 말을 많이 듣죠. 그러나 믿는 사람은 거의 없죠. 아이들은 믿다가 나중에 알게 되죠. 거짓말이라는 걸요. 조금만 더 힘내자의 표현이죠. 무언가 목표로 함께 한다는 건 우리를 행복하게 합니다. 인생의 목표를 가지고 살아가면 언젠가는 이루어지리라 응원합니다. 나 자신에게도 응원의 함성을 보냅니다. 마지막 스퍼트! 힘을 내서 한번 뛰어봤습니다. 선두의 친구는 깜짝 놀라네요. 네오가 잘 따라오고 있습니다. 배틀그라운드의 한 장면을 보고 있는 듯합니다. 오토바이나 자동차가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살짝 멈추는 듯하니 drone이 반응을 하네요. 많이 힘들었지만 친구들과 함께해서 즐겁고 뿌듯한 산행이었습니다. 일곱 번째 인증을 하기 위해 찾아가야 하는데 모두 처음이라 잘못 왔네요. 천왕문을 통과해서 또 계단을 올라가야 합니다. 처음에 오르지 못한 108계단을 이렇게 힘든 와중에 오르게 되네요. 위를 보니 더 힘들어집니다. 드디어 최종 인증하는 곳에 도착했습니다. 인증샷을 바로 찰칵! 미황사 종무소 스탬프 인증 완료! 인증을 완료하면 바로 문자가 옵니다. 집에 가는 길에 나주곰탕으로 피로를 풀고 일정을 마무리했습니다. 힘들었지만 즐겁고 소중한 추억 하나 추가했습니다. 16일 뒤에 등기로 인증서, 키링, 배지가 도착했어요. 11,427명 중 4인으로 완주를 했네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